안녕하세요. 차 온다. 그래서 여기는 그 공원 이름이, 아니 공원이라고 해야 되나?
이거 National Park 이거 한국어로 뭔지 모르겠어요.
국립공원.
그래서 공원이죠.
강아지 같이 오면 안 되고.
아, 갈 수 있어요.
아, 갈 수 있어요?
줄 있어요.
아, 오케이. 그럼 들어가 볼까요?
자전거.
일단 우리밖에 없어서 이 숲의 공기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아.
그렇군요.
사람의 공기 아니고.
그렇군요. 자연 공기.
네.
그렇군요.
산에 오는 게 좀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? 예전에 언제 왔나?
이런 길 괜찮아요?
이런 길 괜찮냐고?
Yes.
괜찮은데요? <laughs>
어제 불 같은 길이 있는데 물어봤잖아요. 이거 불 같은 길인가요?
그러니까 내가 걱정했던 건 그거야. 만약에 지금 뭐 이렇게 되게 뭐랄까 이런 신발이잖아요, 우리. 그래서 너무 긴 풀 있으면 그 풀독 올라와서 공격적인 벌레, 뱀 이런 거 없지 않나요? 여기?
알게 되겠죠.
<laughs> 알게 되겠죠? <laughs> 이거 괜찮죠? 알겠습니다. 믿을게요. 그러니까 계단이 있긴 하네.
아이.
할머니예요? <laughs> 완전 할머니 사운드인데. <laughs> 으이! 이런 거. <laughs> 와, 사실 반오십 지나긴 했어요, 우리. <laughs> 걷다 보니까 이제 어딘가로 나오게 됐네. 여기 뭐예요?
봐야 해. 어디로 가요?
<laughs> 이제 봐야 돼?
아마도 우리 저쪽에 가야 할 것 같아요.
저쪽으로. 와, 그리고 완전 자연이다. 진짜.
내가 공원인데?
공원이죠. <laughs>
이런 공원 어때?
이런 공원 어떠냐고요? 좋죠 뭐. 자연은 다 좋지.
여기 물 있잖아. 그래서 그런가?
이야, 그렇네.
여기 좀 더 깊게 간다.
근데 물이 깨끗하다 생각보다.
얼마나 많은 목인데.
그럴 것 같아요. 떠나자. 그냥 떠나자. 빨리 가자. 난 모기 싫거든요. 예쁘네.
갈까요?
<laughs> 네.
와, 웃어요.
예뻐서요.
네, 그래서 웃어요.
네.
<laughs>
<laughs>
이렇게 예쁘면 사람들이 여기서
그러게요.
자연의 나.
근데 뭐 view는 예뻐요. 그리고
사람 없었으면.
사람 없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예쁘긴 하네.
아, 뭔지 아는 것 같아. 그 옛날 차 저기 있잖아.
아, 그래도 올드 카 많이 있으니까 뭔가 보기 좋다.
그냥 이렇게 갈까? 차도 보고
야, 뭔가 되게 재밌다.
기다려야 할 것 같아.
이게 되게 예쁜 풍경이랑 올드 카.
어떡?
<laughs> 뭐 되게 먼 예전으로 돌아온 것 같네요. 내가 뭐 유럽 사람은 아니지만 산속에 위치한 그런 호텔이에요. 그리고 성.
아주 작아.
야, 뭐 가서 좀 더 자세히 보겠죠?
그리고 올라가면 또 저기에도 볼 수 있으니 유.
아, 올라가서 반대편에 봅시다. 그리고 되게 전통 옷을 입은 분들이 꽤 많이 보이네.
왜 그럴까? 오늘 차도 그렇고 그거도 그렇고
그러니까.
왜? 왜지?
<laughs>
뭔가 하나? 오늘 진짜 뭐 나가는 같기도 하고.
그러니까. 좀 더울 것 같아. 전통 옷이 다 좀 원래 좀 그렇잖아요.
예쁠까? 뭐 차 타게 예쁠.
일단 봅시다. 그냥 산이네?
이거 씻고 내게 갔었으면 좀.
<laughs>
나 되게
아주 높은 곳에 있는 성이네.
되게 잘 만들었네. 뭐 이렇게 많지 않아. 그냥 잘.
그쵸. 자연. 역광이라서 얼굴이 잘 보이진 않아요. 어쩔 수 없어. 갈까요? <laughs>
역시 영상 찍어요?
네, 영상이.
아, 내 다리. 5분 쉬고 가야겠는데.
좀 쉬었다 가자. 우리 진짜 많이 걸어가지고. 마셔도 돼요?
예, 근데 sugar 하나도 없어. 이거 되게 쓴 것 같은데? <laughs> 에스프레소 맛이 어때요?
아,
이거 유럽 사람들 계속 마시는 건데.
네. 쓰네요. It's very bitter.
그래서 쿠키 있죠.
아,
<laughs>
유럽 사람은 이걸
반 나한테 남겨주세요. <laughs>
즐기는 건가요?
하나밖에 없어요.
다 안 마셨어요. 많이 남았어요. <laughs> 와우.
운동 옷 입었으니까 사진 찍을 수 없어.
카페 인테리어만? 그래. 갑시다. 예뻤어요. <laughs> 그렇구나.
아야.
그냥 자연이 예뻐서.